대한민국 검찰, 정말 당신들 때문에 국민들 지금 화병 나서 죽을 지경입니다. 나경원, 황교안, 자유한국당 패스트트랙 국회의원들 제발 좀 수사 좀 해라, 제발. 야, 이놈 새끼들아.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한방에 이렇게 날려버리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예, 오늘은 나경원 자유한국당 전 원내대표였죠. 원내대표직 지금 물러난 지 이제 한 열흘? 예, 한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도대체 지금 나경원의 이 검찰 고발되어 있는 이 수사들이 도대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오리무중입니다. 깜깜무소식이고요. 다른 검찰의 지금 정부를 향한 뭐 정경심 교수 수사라든지 아니면 뭐 울산 시장 뭐 하명 수사 이런 것들은 수사 건건이 다 언론에 공표되는 그런 피의사실 공표 해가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데, 도대체 나경원에 대한 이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우리가 지금 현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경원 검찰 수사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나경원이 검찰에 고발되어져서 받고 있는 이 혐의 내용부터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2019년 5월 14일 날 최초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이 되었습니다. 혐의 내용은 문재인 대통령 그때 당시에 달창 발언을 하면서 모욕죄로 1차 고발이 되었고요. 2019년 9월 16일 나경원 딸 성신여대 부정입학과 관련해서 업무방해죄, 그리고 2019년 9월 26일 역시 나경원 딸 성신여대 입시 비리 및 그리고 성적 조작 비리죠. 이것과 관련해서 업무상 횡령, 업무상 배임, 사립학교법 위반, 그리고 사기 이 혐의로 3차 고발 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9월 30일 앞선 나경원 딸 성신여대 부정입학과 관련된 이 업무방해 및 업무상 횡령 같은 이런 고발장 접수가 되자 나경원과 그때 당시에 같이 정책위 의장을 맡고 있던 정용기 의원이 이 시민단체에 음해성 발언을 하고 그리고 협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민단체가 나경원과 이 정용기를 음해 및 협박 혐의로 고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2019년 10월 24일 나경원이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위원장으로 있을 당시에 그 회계 부정이라든지 이런 특혜, 이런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의 비리에 대한 부당 특혜에 대한 고발이 있었고요.
그리고 2019년 11월 15일 홍신학원 그리고 홍신유치원, 이 나경원 일가의 그런 사학재단입니다. 이 나경원 일가의 사학재단의 그런 회계비리, 회계부정 이것과 관련한 사학비리로 고발 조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2019년 11월 25일 스페셜 올림픽 내나 코리아 딸이, 나경원 딸이 그 이사직으로 부당히 채용이 되고, 그리고 나경원 딸을 부정 입학시켜준, 특혜 입학시켜준 이병우 예술감독에 대한 부당 채용, 그리고 전혀 무대 경험이 없는 이노베이션에 입찰을 시키고 나경원이 그 입찰에 외압을 관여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고 손실과 예산 횡령으로 고발 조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혐의가 총 13가지 혐의입니다. 이렇게 지금 나경원의 13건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 또는 고소 조치되어진 이 사건들이 지금 과연 검찰의 손에서 어떻게 사건이 수사가 되고 있는지 그 진행 상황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나경원의 고소 고발 혐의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업무상 횡령 외에 12건, 총 합의 13건입니다. 그리고 최초 고소 고발 1은 2019년 5월 14일 날 있었던 그 모욕죄는 별도의 건으로 보고요. 성신여대 사건을 최초 일자로 본다면은 2019년 9월 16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검찰이 이렇게 고소장이 접수가 되든지 아니면 고발장이 접수가 되면은 최초로 행하게 되는 수사 행위가 바로 고소인 또는 고발인 조사입니다. 그게 이루어진 게 2019년 11월 8일 최초 1차로 이루어졌는데요. 이게 사건 접수 후에 54일 만에 이루어집니다. 사건 접수 후에 54일 만에 1차 고발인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고 2019년 12월 9일 날 3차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거는 사건 접수 후에 무려 85일이 지났습니다. 이 사건을 고발 조치한 시민단체는 물론 여러 시민단체가 모여서 고발을 접수를 했습니다만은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이 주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고발인 소환이 지금 건 by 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한 번에 고발인 소환 조사를 해도 될 것을 한 건 한 건 해가면서 지금 고발인 소환 조사만 지금 몇 달을 할 그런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소 또는 고발인 조사가 이루어져서 피해 사실이 입증이 되면은 참고인 또는 피의자 조사를 실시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나경원 사건과 관련되어서 참고인이나 피의자 소환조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에 관련되어 있는 나경원, 정영기, 최성해, 이병우 등등등등 여러 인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단 한 명도 참고인이나 피의자 소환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피의자들의 피의 사실 입증을 위해서는 증거 수집이 필수겠죠. 그 증거 수집을 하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합니다. 그런데 이 13건, 나경원과 관련된 이 13건의 사건과 관련한 압수수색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지금 사건 접수 후에요, 거의 90일이 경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압수수색이 되어서 정황 증거들이 모아지고 피의 사실이 입증이 되면은 기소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지금 기소도 하게 될지 말지 미정입니다. 기소가 돼야 검찰이 공소 제기를 해야 재판이 열리겠죠. 이건 역시도 지금 미정입니다. 지금 이 나경원 사건이 사건 접수일로부터 지금 거의 최초 2019년 5월 14일에 접수되었던 그 모욕 사건을 기준으로 하면은요, 지금 사건 접수된 게 한 220일, 한 10여일이 지금 다 돼가네요. 그런데 검찰의 이 수사 행위가 지금 진행된 거는 고발인 조사, 그것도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이 고발인 조사를 건 by 건으로 한 달에 한 건씩 지금 3차 조사가까지 진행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사건 접수 후에 지금 석 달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이제 고발인 조사 그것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건 by 건으로 할 것 같으면 지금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이 고발인 조사가. 이거는 지금 수사를 지금 하고 있지 않은 거나 똑같습니다. 거의 수사 진행 상황이 제로입니다. 제로. 자, 이 나경원 사건을 비교해서 정경심 교수 사건을 한번 그대로 대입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정경심 교수의 최초 고소 고발 혐의는 사문서 위조 외 두 건입니다. 부동산 실명법, 그리고 웅동학원 채무 면탈, 이렇게 해서 자유한국당이 고발한 내용입니다. 이 최초 고발 일자는 2019년 8월 20일이고요. 고발이 되고 난 뒤에 검찰이 그러면 고발인 조사했느냐? 안 했습니다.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피의자 소환 조사했습니까? 정경심 교수? 패스했습니다. 네, 그리고 압수수색.
정경심 교수 사건은 사건 접수 후에 46일 만에 바로 자택 압수수색이 들어갑니다. 그것도 자택 외에 압수수색을 70여 곳이 넘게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건을 검사가 공소를 제기, 그러니까 기소 후에 압수수색은요, 피의자 방어권을 위해서 그 기소 후에 압수수색으로 의해서 나와진 이 증거물들은 법원에서 법적 증거 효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 발생, 그러니까 사건 접수 46일 만에 압수수색이 들어갔고 70여 곳을 무려 압수수색을 합니다. 그 법적 효력도 없는 증거물을 찾기 위해서. 네, 그리고 2019년 9월 6일 날 전격적으로 검찰이 정경심 교수를 기소를 합니다. 이때 기소 내용이 사문서 위조 외 14건이 돼버립니다. 검찰의 고발은 사문서 위조 외 2건인데 검찰이 그동안 수사를 별건 수사를 하면서 혐의 사실을 더 만들어서 붙입니다. 그러면서 사문서 위조 외 14건이 됩니다. 이거는 사건 접수 16일 만에 이루어집니다. 검찰이 16일 만에 기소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정경심 교수 건은 지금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19년 엊그제 12월 10일이죠. 네, 이때 2차 공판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게 사건 접수 후에 약 100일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거의 일사천리로 이루어졌죠, 이 사건은. 네, 이렇게 나경원 수사와 정경심 교수의 이 수사, 이 두 건을 똑같은 잣대로 이렇게 놔놓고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검찰의 수사 잣대가 얼마나 편향적이고 불공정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나경원 수사는 지금 사건 접수 후에 100일이 지금 경과하고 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고발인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한 방에 할 수 있는 고발인 조사 지금 띄엄띄엄띄엄 하면서 계속 수사를 늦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경심 교수 사건은요, 사건 접수 100일 만에 지금 2차 공판까지 재판이 끝났습니다. 과연 검찰 수사 이거 공정하게 보입니까? 이것뿐만이 아니죠. 자유한국당 지금 패스트트랙 국회법 위반 그 관련된 국회의원들 수사는요, 지금 나경원이 하나 빼놔놓고 사건이 접수되고 난데 지금 200여일이 넘어가고 있는데도 지금 3차, 4차 아예 소환 자체를 안 합니다.
지금 현재 검찰의 자유한국당 야당을 향한 이 검찰 수사는요, 검찰이 아닙니다. 이렇게 검찰의 편향된 수사 방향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화병이 나서 지금 범국민 고발장 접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 정말 당신들 때문에 국민들 지금 화병 나서 죽을 지경입니다. 나경원, 황교안, 자유한국당 패스트트랙 국회의원들 제발 좀 수사 좀 해라, 제발. 야, 이놈 새끼들아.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실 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